안녕하세요. 2025년 상반기 마지막 날 6월 30일입니다. 오늘 당신이 보내주신 경제 뉴스들 이걸 좀 바탕으로 해서요. 시장에 바로 영향을 줄 만한 핵심 이슈들만 빠르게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부동산 규제부터 글로벌 무역, 또 기업들의 흥미로운 움직임까지 당신의 투자와 경영 전략 점검에 도움이 될 내용들을 저희가 좀 추려봤습니다. 바로 시작해볼까요?
네, 좋습니다. 오늘 살펴볼 자료들 보면요. 여러 중요한 변곡점들이 동시에 나타나는 것 같아요.
변곡점이요?
네, 가계부채 관리 강화 같은 국내 정책 변화도 있고 또 미국과의 관세 문제 같은 글로벌 불확실성도 있고요. 그리고 또 흥미로운 건 특정 기업의 뭐랄까 놀라운 성장세나 또 자사주 관련 이슈 같은 기업 내부의 움직임도 같이 봐야 한다는 겁니다.
네, 정말 다양한데요. 가장 먼저 피부에 와닿는 건 역시 부동산 대출 규제 강화 소식인 것 같습니다. 당장 6월 28일부터 시행됐죠.
네, 맞아요. 수도권하고 규제 지역, 여기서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6억 원으로 딱 묶이고 다주택자는 아예 대출이 금지됩니다.
그렇죠. 이게 소위 말하는 영끌, 빚 최대한 끌어모으는 거나 갭 투자, 전세 끼고 집 사는 거. 이걸 확실히 잡겠다는 의지가 아주 강하게 느껴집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근데 이게 단순히 고가 아파트 시장만 식히는 걸 넘어서요.
아, 또 다른 영향이 있나요?
네, 디딤돌이나 버팀목 같은 정책자금 대출 한도도 한 5천만 원에서 1억 원 정도 줄어들거든요. 이게 특히 2030 세대 실수요자들한테는 자금 마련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점, 이 점이 중요합니다.
아, 실수요자 부담 증가. 그럼 파급 효과도 좀 생각해 봐야겠네요. 그렇죠. 예를 들면 수요가 수도권 외곽으로 밀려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전세가 월세로 전환되는 속도가 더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. 결국 뭐랄까, 현금 확보 능력. 이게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질 시점인 거죠.
네, 현금 확보 정말 중요해지는군요. 그럼 시선을 좀 밖으로 돌려볼까요? 미국과의 상호 관세 유예 기간 만료, 이것도 코앞으로 다가왔어요.
네, 7월 8일 만료죠.
트럼프 전 대통령 시절에는 뭐 25%에서 심지어 50% 관세 부과 이야기까지 나왔었잖아요. 지금 실제 협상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?
미국 재무부는 9월 1일 이전에는 좀 합의를 하고 싶다 이런 입장이긴 한데 글쎄요, 여전히 예측하기는 좀 어렵습니다. 불확실성이 높아요.
특히 어떤 분야가 좀 걸려 있나요?
아무래도 LNG, 반도체, 자동차 이런 우리 주력 산업들이 핵심 협상 대상이라서요. 결과에 따라서 수출 전선이나 원달러 환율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.
아, 그럼 기업들 입장에서는 정말 대비가 필요하겠네요.
네, 그렇죠. 공급망을 좀 다변화한다든지 아니면 생산시설을 다시 국내로 돌리는 소위 리쇼어링 같은 대응책 마련이 시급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
네.
참, 이런 불안정한 거시경제 상황 속에서도 삼양식품 소식은 정말 대단하더라고요. 시가총액 10조 원 돌파.
아, 네, 맞아요. 그 불닭볶음면.
네, 불닭볶음면 인기가 해외에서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. 매출의 80%가 해외에서 나온다니 이건 뭐 K푸드의 저력을 제대로 보여주는 사례 같아요.
네, 정말 놀랍죠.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단순히 제품만 잘 판 게 아니라는 겁니다.
아, 그래요? 어떤 점이 다른가요? 그 현지 생산 시설에 투자한다거나 아니면 ESG, 그러니까 환경사회 지배구조 경영 같은 전략적인 접근이 성공 요인으로 꼽히거든요. 이게 아마 해외 대형마트 PB 상품 협상 같은 데서도 유리하게 작용했을 수 있고요. 단순한 성공 신화를 넘어서 다른 소비재 기업들이 참고할 만한 어떻게에 대한 답을 보여주는 거죠.
아, 그렇군요. 전략적인 접근.
네. 근데 이런 화려한 성장 이면에는 또 다른 기업 이슈도 좀 부각되고 있습니다.
아, 그거 말씀이시죠. 자사주 소각 의무화가 예고되니까 그 전에 기업들이 보유 자사주로 교환사채, EB 발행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는 거예요.
네, 맞습니다. 태광산업이 3천억 원 넘게 발행했고 LS나 롯데지주 같은 곳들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였죠.
근데 이게 기존 주주들한테는 좀 손해가 될 수 있다는 비판도 있더라고요.
네, 그렇죠. 이게 2027년으로 예상되는 자사주 소각 의무화 전에 선제적으로 자금을 확보하거나 아니면 경영권 방어에 좀 유리한 우호 지분을 만들려는 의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뭐랄까, 금리 인상 전에 좀 서둘러서 낮은 이자로 대출을 받으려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겠죠.
아, 그런 측면이 있군요.
네. 하지만 이 과정에서 교환 가격을 좀 할인해주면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가 희석될 수 있어서 논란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해당 기업의 이런 재무 활동이 장기적인 주주 가치와 어떻게 연결되는지, 또 향후에 소위 행동주의 펀드의 타겟이 될 가능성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좀 꼼꼼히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.
네, 오늘 짚어본 내용들을 보면 국내에서는 대출 문턱이 높아져서 개인들의 자산 운용 방식의 변화가 필요해졌고요. 밖으로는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우리 주요 산업의 향방을 가를 아주 큰 변수로 떠올랐습니다.
네.
동시에 또 K푸드의 무염 성공 사례와 기업들의 자사주 활용 전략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상반된 듯 보이는 기업 경영의 모습도 확인했고요. 아, 정말 변화의 속도가 빠릅니다.
맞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이 변화의 파도 속에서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 이거겠죠. 당장의 대응 키워드라면 뭐 현금 유동성 확보, 공급망 점검, 또 정책 변화 주시 이런 것들이 될 겁니다.
네.
하지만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질문은 이거 같아요. 국내 규제는 강화되고 글로벌 무역은 점점 파편화되고 있잖아요. 이런 상황 속에서 어쩌면 미래의 성공 방정식은 기존의 수출 중심 모델에서 근본적으로 좀 벗어나는 데 있을지도 모릅니다.
아, 새로운 모델이 필요할 수도 있다.
네.
당신의 산업과 투자 포트폴리오에 이런 대안적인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 한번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질문입니다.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당신의 통찰력을 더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
네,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 또 새로운 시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